One, two, three.
We couldn't stop the world from turning. It was like a world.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전에도 많이 출고기를 찍어드렸던 모델입니다. 저번에 삼십이 스케일로도 한번 만나봤고 마두렛 제품으로도 두 번 만나봤던 모델, 바로 이 메르세데스-AMG GT R 모델인데요. 솔직히 저도 이 에이엠지 지티알은 이십사 스케일로는 처음이에요. 그리고 약간 이게 색상이 좀 독특한 게 다른 색상은 유광 그린인데 이 차만 유일한 무광 그린 컬러라 저도 어떠한 느낌일지 궁금합니다. 과연 이 에이엠지 지티알, 이 무광 그린 컬러, 솔직히 에이엠지 지티알의 오리지널 컬러잖아요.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이 차가 어떤 느낌일지 기대가 되는데요. 솔직히 근데 이 차가 매력적인 이유가 이십사 스케일임에도 풀 오픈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어디 어디 오픈되는지 잠깐 보여줄게요. 잠깐 한번 이렇게 열어보시면 엔진룸 열리고 도어 두 쪽 열리고 마지막엔 트렁크까지 이렇게 다 열리는데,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풀 오픈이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확실히 이십사 스케일임에도 상당히 메리트 있는 모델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십사 스케일 제품임에도 불구하고 풀 오픈이 가능한 메리트 있는 모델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모델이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메르세데스-AMG 지티알에 대해서 저번에 제가 실차 제원을 간단하게 설명해드렸죠. 저번에 이 차에 대해 실차 제원을 설명해드렸으니 이젠 바로 이 차의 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에이엠지 지티알 모델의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이십사 스케일 모델답게 전면부 헤드램프도 클리어 파츠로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부 헤드램프 같은 경우도 클리어 파츠로 디테일한 마감 처리를 보여주었고, 그리고 라디 에이엠지 전용 그릴, 이 에이엠지 차들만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에이엠지 전용 그릴과 그리고 에어 덕트 디테일도 상당히 꼼꼼한데요. 확실히 실제 모델을 그대로 잘 축소해 놓은 듯한 느낌이 드는 다이캐스트 제품이라 이렇게 에이엠지 전용 세로 그릴에다가 그리고 에어 덕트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했고, 그리고 이렇게 헤드램프 클리어 파츠도 단차 없이 깔끔한 마감 처리가 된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엔진룸 후드를 보시면 이렇게 엔진룸 후드 쪽에도 에어 덕트 디테일을 훌륭히 잘 마감을 해주었네요. 그리고 이 차가 개인적으로 매력적이었던 이유가 다른 에이엠지 지티알 모델들도 물론 좋았는데 이 차는 무광 그린이라서 더욱더 멋있어 보이는 것 같아요. 에이엠지 지티알의 메인 컬러라고 할 수 있는 이 무광 그린 컬러가 저는 개인적으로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조만간 이 차도 야외 촬영 때 데려갈 예정인데 어떻게 찍힐지가 저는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한 차종이네요. 자, 그래서 한번 이 차의 전면부를 봤으니 바로 한번 측면부를 보겠습니다.
자, 한번 측면부의 바디라인도 보시면요. 역시 측면부의 바디라인 디테일도 훌륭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어요. 일단 좀 얘가 저가형 제품이라 여기 쪽에 원래는 브이에이트 bi-turbo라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브이에이트 터보로 들어간 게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로고 etching이 안 된 것보다는 좋긴 한데요. 물론 로고 표현이 안 된 거에 비해서는 물론 좋아요. 삼십이 스케일은 이렇게 브이에이트 터보라는 로고 표현도 아예 안 되어 있어서 그 점이 좀 아쉬웠는데 이 모델은 그래도 어느 정도 로고 표현이 된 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포인트예요. 솔직히 브이에이트 bi-turbo 로고가 좀 생략된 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브이에이트 터보 로고로도 어느 정도 표현을 해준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이런 측면부의 에어 덕트, 여기 쪽에 보시면 이런 에어 덕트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히 잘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측면부의 바디라인을 보시면요. 전체적인 측면부의 바디라인 또한 long nose short deck의 바디를 채택했어요. 일단 long nose short deck가 무엇이냐면 앞쪽이 길고 뒤가 짧은 차량의 바디라인 방식을 차, 가진 차인데요. 그래서 메르세데스 벤츠의 플래그십 스포츠카를 보시면 다들 아시잖아요. 뭐 에스엘에스나 에스엘알 같은 모델도 다 long nose short deck 바디 모델이었고, 그리고 한참 전에 나왔던 삼백 에스엘 모델도 물론 다 long nose short deck 바디를 채택해준 차다, 그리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long nose short deck 차량의 특징이라면 앞쪽이 길고 뒤가 짧은 쿠페 방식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모델이네요. 자, 그리고 한번 휠도 보시면요. 솔직히 휠 디테일도 상당히 깔끔한데요. 이런 브레이크 디스크나 five spoke 휠 퀄리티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확실히 전륜 휠이나 후륜 휠 둘 다 보시면요. 확실히 휠 퀄리티도 훌륭한데요. 이렇게 브레이크 디스크서부터 이런 five spoke 휠 디테일까지 잘 재현을 해주었네요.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후면부에도 에이엠지 지티알 모델답게 이 스포일러 디테일도 잘 살려줬습니다. 역시 하드코어 에이엠지 모델에 걸맞게 이런 지티윙 디테일이나 tail lamp clear part로 되어 있지만 한 가지 아쉬운 게 있다면 좀 에이엠지 로고나 지티알 로고가 따로 생략이 된 게 좀 아쉽긴 해요. 좀 에이엠지 로고나 지티알 로고가 생략된 게 좀 아쉽긴 해도 그래도 후면부의 퀄은 나쁘진 않습니다. 좀 로고 프린팅이 몇 개 생략된 게 조금은 아쉽긴 해도 그래도 벤츠 로고 하나만은 그래도 디테일하게 잘 넣어준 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도 무려 클리어 파츠로 단차 없이 깔끔한 마감 처리를 보여준 것도 개인적으로 보기 좋습니다. 그리고 후면부의 배기팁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한데요. 실제 모델하고 비슷한 이런 디퓨저나 배기팁 퀄리티도 실제랑 똑같이 잘 재현을 해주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이 모델은 일단 전면부에 온 이유가 엔진룸이 열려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풀 오픈이 가능하다 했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제 한번 이 차의 엔진룸을 볼게요.
자, 한번 에이엠지 지티알 모델의 엔진룸을 보시면 좀 엔진룸 퀄은 좀 많이 아쉬운 편인 것 같아요. 좀 이십사 스케일임에도 불구하고 좀 저가형 티가 조금 난다라는 생각이 든다랄까요? 물론 풀 오픈이 되는 기능은 좋지만 근데 엔진룸 퀄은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좀 엔진룸이 어느 정도 잘 재현이 되어 있긴 해도 좀 솔직히 엔진룸 퀄이 좀 많이 아쉽긴 해요. 좀 엔진룸이 어느 정도 재현이 된 건 좋지만 좀 엔진룸이 실제랑은 좀 약간 다른 게 조금은 아쉽게 느껴집니다. 자, 그리고 한번 후면부도 보시면요. 후면부에도 이렇게 트렁크가 열리거든요. 솔직히 근데 트렁크 재현은 나름 잘 되어 있어요. 트렁크 재현도는 상당히 훌륭히 잘 재현이 되어 있다는 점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는 이 모델은 마지막으로 도어가 열리는 기믹이 있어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풀 오픈 기능이 있다라고 했는데 일단 엔진룸하고 트렁크는 보여드렸으니 이제 바로 이 차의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에이엠지 지티알 모델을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 내부 퀄리티도 상당히 훌륭한데요. 확실히 이십사 스케일 제품답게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잘 마감을 해줬습니다. 실제 에이엠지 지티알 모델하고 비슷한 이 full bucket 시트, 역시 하드코어 모델답게 이런 full bucket 시트 디테일서부터 실내 인테리어도 에이엠지 지티알 모델하고 흡사히 잘 재현을 해주었어요. 실내 퀄리티 같은 경우도 자세하게 한번 보시면 상당히 에이엠지 지티알 모델하고 거의 흡사하게 잘 재현을 해주었습니다. 실제로 에이엠지 지티알 내부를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 솔직히 인터넷에서 찾아본 모델하고 거의 흡사히 잘 재현을 해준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에 에이엠지 지티 모델도 실차로 본 적이 있기 때문에 에이엠지 지티는 어느 정도는 알-, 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가, 그래서 에이엠지 지티랑 비스듬하게 이 실내 퀄을 잘 살려준 것 같아요. 한번 실내 쪽 자세하게 한번 와서 볼게요. 이런 센터 fascia나 스티어링이나 계기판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조수석 쪽에서 봐도 이런 full bucket 시트, 조수석 쪽에서 봐도 이런 마찬가지로 full bucket 시트 디테일이나 대시보드나 이런 실내 내장재 퀄리티까지도 상당히 잘 재현을 해줬어요. 실내 디테일적인 마감도 상당히 훌륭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메르세데스-AMG 지티알에 대해서 한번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차를 만나보면서 느낀 소감은 딱 그런 느낌이에요. 솔직히 엔진룸이나 뭐 좀 약간의 부분 부분적인 로고 프린팅을 제외하고는 좀 아쉬운 부분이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솔직히 엔진룸이나 좀 측면부의 브이에이트 바이터보 로고가 제대로 생-, 표현이 안 된 게 좀 아쉽긴 해도 그래도 전체적인 디테일은 나쁘지 않아요. 솔직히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쫙 둘러보시면 거기 디테일은 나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디테일적인 마감을 봤을 때 외장 퀄리티는 상당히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부 한번 잠깐만 볼게요. 운전석 쪽에서 내부 보시면 운전석 쪽 내부 마감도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 내부 마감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러한 퀄리티를 잘 재현해 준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메르세데스-AMG GT R 다이캐스트 출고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